움직이지 않는 직선 3x 플러스 y 플러스 5 equal 0과 원의 중심 1, 마이너스 3 그리고 반지름은 공식에 의해서 루트 10-n, 그러면 실수 n에 따라 반지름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뜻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원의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 넣어서 2분의 루트 10이 됩니다. 먼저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 그렇다면 원의 구조가 다음과 같이 반지름이 거리 d보다 클 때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양변을 제곱해서 나타내고요. 이때 근호안의 값은 항상 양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n은 10 미만이 돼야 되고, 그래서 n은 2분의 15 미만이 됩니다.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는 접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반지름과 거리가 같을 때가 되고요. 그래서 n은 2분의 15가 되겠죠. 만나지 않는 경우는 다음과 같이 반지름이 거리보다 작을 때가 됩니다. 이때도 n은 10 미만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양변을 제곱해서 근호를 없애고요. 이때 n은 2분의 15보다 크다가 되는데 n은 10 미만이 돼야 하므로 n의 범위는 2분의 15보다 크고 10보다 작다가 됩니다.